옆에 있는 분하고 인사하실까요? Happy New Year. <laughs> 네, 한국말로도 인사하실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2023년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또 2024년 또 새해가 시작되는데 올 한 해, 올 하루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내일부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새 은혜 가운데 즐거운 한 해 2024년 되길 축복합니다. 네, 오늘 제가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봤는데요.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유명한 본문입니다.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석 제자라고 불렸던 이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죠. 어느 날 예수님 없이 이 제자들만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거센 풍랑이 일어나서 제자들은 한참 고생을 하게 되죠. 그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로 다가오십니다. 이 모습을 본 베드로는 자신도 물 위를 걷겠다라고 나서게 되죠. 베드로는 처음에는 물 위를 잘 걷습니다. 그러다 거센 바람을 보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나머지 믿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믿음을 잃고 물속으로 가라앉던 베드로를 즉시 구원해 주시죠. 그리고 두 눈 마침내 배 위에 오르게 되고 갈릴리 호수를 집어삼킬 듯 불던 폭풍우는 잠잠하게끔 됩니다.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이제 요약인데, 오늘 이야기는 참 흥미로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눈여겨봤던 것은 바로 예수님을 부르는 이 호칭의 변화였어요. 26절을 읽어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이 맨 먼저 뭐라고 하냐면 유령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건이 다 마무리된 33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지칭하는 호칭이 유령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은 동일한데, 예수님은 똑같은데 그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라고 했다가 맨 마지막에 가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부르게 된다라는 거죠. 그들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고 소리 지르게 했던 유령은 어느새 절하며 경배를 바칠 만한 귀한 하나님의 아들로 변해 있습니다. 무엇이 이런 변화를 일으켰을까요? 저는 이런 호칭의 변화를 보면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신앙을 갖게 되는 과정이 오늘 사건과 굉장히 닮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유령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해에서 참된 신앙으로 변하는 과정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1절 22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이 예수님께서 기적적으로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시는 오병이어 사건이 먼저 일어났습니다. 이 전통적인 고대 근동의 계산법에 따라서 이 여성과 어린아이를 제외하고도 5,000명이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적어도 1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체험을 했습니다. 저 그 작은 이 물고기와 빵을 가지고도 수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 그런 기적을 경험했죠. 지난번에도 나눴다시피 이 사건, 이 놀라운 사건은 사람들에게 굉장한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메시아가 드디어 오셨구나. 우리를 이 압제, 이 로마 제국의 압제에서 구원해주고 이스라엘의 과거 영광을 회복하며 우리에게 이 모든 굶주림과 배고픔에서 구원해주실 이 지상 낙원을 세워주실 메시아가 오셨다라고 하는 기대감이 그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이 요한복음은 이 사람들의 어긋난 기대 심리를 좀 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러니까 그때 당시 사람들이 무슨 기대 심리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 아, 진짜 메시아가 오셨구나. 이 사람이 싫다고 해도 억지로 붙잡아다가 우리 왕으로 삼아야지. 그래서 그런 기대 심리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군중 사이에 퍼졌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들 사이에 퍼진 이 기대 심리를 단번에 알아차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황급하게 그 사람들을 해산시키시죠. 흩어지게 하십니다. 엉뚱한지 못하도록 얼른 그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4장 22절을 보면 이 제자들도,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이런 군중 심리에 동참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만큼은 아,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지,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주실 분이지 뭐 지상 낙원을 이룩할 분이거나 아니면 과거 이스라엘의 영광을 회복할 분이 아니시지라고 생각했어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고 12 제자들도 군중 심리에 가담했던 것이죠. 아, 뭐가 되겠다. 우리 스승께서 뭔가 큰 일을 이루시면 우리도 한자리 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그 그릇된 기대 심리에 같이 동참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도 얼른 배에 태워버리십니다. 군중들을 막 흩어서 집으로 보내시는 와중에 제자들도 얼른 배에 태워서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보내버리십니다.
그렇게 해서 제자들이 홀로 예수님 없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거센 바람이 일기 시작하더니 갈릴리 호수에는 폭풍이 불어닥칩니다. 24절이죠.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이 갈릴리 호수는 가끔 성경을 읽어보시면 바다라고도 불러요. 그만큼 굉장히 큰 호수입니다. 실제로 가보시면 건너편이 잘 보이지 않고 이 바다처럼 파도가 칠 정도로 그 크기가 상당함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쪽 미시간 레이크에 비할 바는 아닙니다만 막상 가보시면 정말 크고 정말 이 바다처럼 파도가 막 쳐요. 이런 갈릴리 호수에는 간혹 폭풍우가 부는데 제자들이 탔던 배도 이런 폭풍우를 만난 것이었습니다. 이 제자들을 보내놓고 산에서 홀로 기도하시던 예수님은 놀랍게도 이 제자들의 고난을 보세요. 육체적인 눈으로 그걸 보십니다. 그리고는 물 위를 평지 걷듯 하면서 제자들이 탄 배를 향하여 걸어가십니다. 제자들은 이때 폭풍우 중에서도 어떻게든 이 배를 통제하고 배가 뒤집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신없이 움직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그들 눈에 한 형체가 희미하게 보입니다. 그 형체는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물 위를 걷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이 사실을 깨닫자마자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들은 그 형체가 예수님이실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죠. 사람은 물 위를 걸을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귀신 또는 유령이 그들을 해하기 위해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공포에 사로잡혀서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오해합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다가오시는 예수님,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 폭풍우를 뚫고 다가오시는 구원자 예수님을 유령으로 오해를 합니다. 사실 이 그리스도인이 되고요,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습니다. 신앙을 갖기 전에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해합니다. 갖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신앙, 교회를 다니는 신앙은 유령처럼 헛것을 믿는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예수가 죽었다가 부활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말이 되냐라고 되묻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의 돈을 노리고 헌금을 갈취하는, 다시 말해 유령처럼 사람을 해하려고 하는 악한 단체로 생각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자신의 목숨을 바치신 분으로 바르게 깨닫지 못하고 오해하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하고 멀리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오해를 뚫고 예수님이 먼저 다가오실 때 신앙은 시작됩니다.
제자들이 소리 지르며 혼비백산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세요. 나다 라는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의 이 한마디가 제자들의 두려움을 몰아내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나다라고 말씀하실 때 쓰신 헬라어는 ἐγώ εἰμι라는 헬라어입니다. 구약의 출애굽기를 보시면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등장하셨죠. 불타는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등장을 하시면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스스로를 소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용하셨던 히브리어의 번역된 말이 ἐγώ εἰμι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에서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쓰셨던 그 자기 소개를 그대로 사용하시면서 스스로를 소개하십니다. 스스로를 드러내십니다. 자신이 제자들이 믿고 따르는 예수님 본인일 뿐만 아니라 사나운 바람과 거센 파도 속에서도 평온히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선언하십니다. 이 오해 속에 사로잡혀서 교회와 예수님을 멀리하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먼저 다가와서 말씀하시면 변화가 생깁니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ἐγώ εἰμι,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오해는 깨져나가고 사람들은 유령이 아닌 예수님의 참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예수님께서요, 각자의 삶에 다가오셔서 우리의 오해를 깨트리시고 신앙의 씨앗을 넣어주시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저는 모태신앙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믿지 않던 분들이, 불신자분들이 새롭게 믿게 되는 이 초신자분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믿게 됐는지 그 이야기를 듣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분들의 스토리는 굉장히 스펙타클하거든요. 어떤 사람은 교회를 지나치다가 이 안에서 흘러나온 찬송 소리를 듣고 뭔가에 홀린 듯 교회 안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고는 말없이 교회 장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참석하고는 집에 돌아가서 아내에게 나 그리스도인이 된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한 10년 전쯤에 이 강남 이 삼성 서울병원에서 의료봉사를 하고 있을 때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한 친구를 본 적이 있어요. 명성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한 친구였는데, 그래서 그 친구랑 같이 봉사하면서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친구는 친구 따라서 이 교회를 갔는데 무대 위에서 찬양에 맞춰서 worship하는 청년들이 이상하게 멋있어 보이더라는 겁니다. 사실 이 교회에서 하는 worship 뭐 비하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만 사실 율동에 가깝죠. 그래서 TV에서 보이는 그런 아이돌 무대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날 그 청년한테는 그 worship이 너무 멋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worship 때문에 교회에 관심을 갖게 되고 교회 등록을 하고 그 계기로 예수님을 만나고 결국에는 교회 봉사팀을 따라서 이 삼성서울병원에서 의료봉사를 오게 됐다라고 얘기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회심 이야기가 이렇게 극적이진 않아요. 그렇지만 내가 어려서부터 배워왔던 내용이 이 세뇌가 아니고 엄마 아빠가 나에게 주입식한 게 아니고 참된 진리였구나, 예수님께서 정말로 살아계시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은 저마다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놀랍게 다가오셔서 ἐγώ εἰμι라고 말씀하시는 순간들이 모두 다 있습니다. 각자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은 다른 모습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ἐγώ εἰμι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의 삶의 문을 두드리실 때 신앙은 시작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신앙의 여정, 참된 신앙으로 가는 과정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드러내시자 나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자 베드로가 반응을 보입니다. 적극적인 베드로답게 아주 놀라운 제안을 하죠. 만일 당신이 진짜 예수님이시면 자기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베드로의 이 말 이면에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이미 깔려 있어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 폭풍우가 몰아치는 이 바다 한가운데로 뛰어들겠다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베드로는요, 약간 흥분된 상태예요. 약간은 흥분한 상태입니다. 방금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정말 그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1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는 거를 체험했어요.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물 위를 걷고 있는 스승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도 예수님께로 물 위를 걸어가고 싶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도 잘 기억하시겠지만 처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신앙을 갖게 되면 베드로처럼 약간 흥분 상태에 빠져드는 기간이 있어요. 보통 이 단계를 우리는 이 첫사랑에 빠진 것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정신없이 신앙생활에 빠져드는 시기가 바로 이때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나고 그 처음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라는 사실을 경험했던 그 첫 시기가 정말 이 신앙생활에 정말 정신없이 빠져드는 시기인 것 같아요. 주일 오전 예배에 모자라서 이 낮 예배, 저녁 예배 다 참석하고요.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심지어는 새벽까지 깨어서 새벽 예배에 참석하는 때가 이때입니다. 교회 성경 공부라는 성경 공부에는 다 참석하고 성경과 신앙 서적을 막 탐독하는 시기가 이때입니다. 제가 아는 형님은요, 처음 신앙을 갖고 한 달 동안 신약 성경을 100번인가 읽었대요. 마음속에 이 불같은 뜨거움이 일어나서 그냥 밥만 먹고 집에서 그냥 성경책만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100번인가가 읽었대요. 이 시기에는요, 이 뜨거움 때문에 헌신도 많이 합니다. 교회 봉사엔 빠짐없이 참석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겠다, 작정 헌금을 하겠다라고 헌신하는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첫사랑의 시기가 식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신앙의 열정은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사그라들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현실이 현실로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배 밖으로 뛰어내렸습니다. 흥분한 상태로 예수님이 오셨구나. 오병이어의 기적, 물 위로 걷고 계시네. 하나님이시구나. 흥분한 상태로 배 밖으로 뛰어내렸습니다. 처음에는 믿음 따라서 물 위를 기적적으로 잘 걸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습니까? 현실이 현실로 자각됩니다. 여러분, 배 밖은 위험해요. 네, 물 밖은 <laughs> 위험합니다. 물로 뛰어드는 건 위험해요. 특히나 폭풍이 몰아치고 있을 때 배 밖으로 뛰어드는 것은 위험한 짓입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변함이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배 밖에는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고 거센 바람과 파도가 사정없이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이런 곳으로 뛰어드는 것은 자살행위죠. 위험한 짓입니다. 믿음이 불타오를 때는, 근데 믿음이 불타오를 때는 이 사실이 눈에 보이지 않아요. 위험한데 그 위험이 위험으로 인식되지 않습니다. 분명히 위험한 상황인데도 이 현실을 이기고 서 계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을 때에는 그 위험한 현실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물 위를 걸어가면서 거센 바람과 차가운 물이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첫 믿음의 흥분이 가라앉기 시작하면 현실이 현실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거센 바람의 위험성과 옷을 적시는 물의 차가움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베드로의 상황이 이렇게 얘기하죠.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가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예수님을 처음 믿고 교회 생활에 전념할 때면 처음엔 좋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첫 믿음의 흥분이 가라앉기 시작하면 서서히 버거움이 느껴집니다. 사실요, 주말 중에 딱 이틀밖에 없는 주말 중에 일요일 전체를 교회에 헌신하거나 주중 예배에 매일같이 참석하거나 모든 교회 봉사와 성경 공부에 빠짐없이 참석하는 것은 애초부터 무리한 스케줄입니다. 애초부터 힘든 거예요, 사실은. 딱 주말 이틀밖에 없는데 그중 하루를 온전히 빼서 교회에 헌신한다? 주중에 일을 하고 학교 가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새벽 예배 나오고 수요 예배고 금요 예배 나온다? 사실 이 스케줄은 무리한 스케줄입니다. 애초부터 힘든 스케줄입니다. 매주일 교회에 헌금하는 것을 넘어서 큰 금액을 작정 헌금하는 것은 그건 원래부터가 어려운 일이에요. 경제적으로 무리가 되는 일입니다. 사실 내가 벌어서 내 쓰는 것도 사실 버거운데 겨우겨우 해내는데 그에 더해서 헌금을 하고 큰 금액을 작정 헌금하는 것은 애초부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신앙이 불타오를 때에는 이 무리한 스케줄이, 그러한 현실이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사실은 힘든 건데 그렇게 힘들게 느껴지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지만 첫 흥분이 가라앉으면 교회와 신앙생활에 올인한 대가가 경제적으로나 내 일정상으로나 주변인들과의 대인관계 면에서 어떠한 결과를 불러일으키는지를 서서히 깨닫게 되는 것일 뿐입니다. 이러한 때 믿음의 흥분이 가라앉고 이 현실이 현실로 느껴지기 시작하는 때, 이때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에 따라서 이 사람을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요, 믿음의 용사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요, 정말 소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뚫고 나가시는 분들입니다. 이 흩어지는 믿음을 다시 끌어모으시면서 시선을 앞에 계신 예수님에게서 절대 떼지 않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꿋꿋하게 전진하시는 분들이 놀랍게도 있습니다. 제가 몇 분 알아요. 이런 분들은 흔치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십니다. 첫 믿음의 열정과 헌신 그대로 3, 40년간 교회를 세우시고 붙드시고 이 기둥과 같이 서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정말 흔치 않죠. 두 번째 부류는 그럼 그렇지 하면서 욕하면서 신앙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첫 생각이 맞았어. 예수는 무슨 놈의 예수야 하면서 신앙을 떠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신앙과 현실의 갈등, 그로 인한 어려움, 그리고 교회 안에서 받는 상처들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 믿음의 첫 열정이 딱 사그라드는 순간 하염없이 깊은 물속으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경우죠. 마지막 세 번째 부류는 예수님 살려주세요 하는 부류입니다. 그리고 바로 베드로가 이 세 번째에 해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29절과 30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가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현실에 사로잡혀 믿음을 잃어갈 때에는 베드로처럼 살려달라고 소리쳐야 합니다. 예수님을 향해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쳐야 됩니다. 하나님께 매달리고 현실에 사로잡혀 물속으로 사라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믿음의 열정이 사그라들고 믿음과 현실의 갈등, 그리고 그로 인한 이 어려움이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라고 베드로처럼 소리쳐야 합니다. 베드로의 이 절박한 외침을 보면요, 그가 예수님께 처음 했던 그 말과는 완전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원래 베드로가 한 말은 이랬죠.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굉장한 자신감의 말이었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걷게 하소서. 말씀만 하시면 물 위를 걷는 일도 하겠다는 확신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물에 빠지기 시작하자 이런 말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살려주세요 라는 말만 합니다.
우리도 이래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때 어떤 멋있는 말들을 했는지 상관없습니다. 주여, 주님 앞에 제 인생 바치겠습니다. 주를 위해서라면 제 목숨도 불사하겠습니다. 어떤 말을 했는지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저 겸손하고 절박하게 그리고 진솔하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쳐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사그러져가고 우리의 현실이 우리를 덮쳐오고 우리가 두려움에 빠지는 그 순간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려달라고 외칠 때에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며 바람이 그치는지라. 예수님께 왜 믿음이 없느냐라고 핀잔은 좀 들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즉시 손을 내밀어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에고 에이미 하며 다가오셨던 주님은 우리의 살려달라는 간구에도 즉시 반응해 주시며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 모든 일련의 과정을 다 겪은 후에야, 이 모든 걸 다 한 후에야 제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참된 신앙은 이 모든 과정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의 반복이 곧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맛보는 열정의 시간도 필요하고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직진하는 믿음의 확신에도 때도 필요하고, 현실에 사로잡혀서 허우적거리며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해보는 이 모든 순간들이 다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반복적으로 경험해 가면서 우리의 신앙은 영글어집니다. 예수님을 유령에서 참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2024년 새 한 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한 해에도 하나님과 함께 웃고 울고 기뻐하는 그런 삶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더욱더 성숙하고 영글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마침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